삼백 개 국내 기업이 연 뉴 스페이스 첫걸음, 팔월 달 탐사 다누리도 기대. 국내 우주 발사체 누리호가 발사에 성공했습니다. 누리호는 아파트 십오 층 높이와 비슷한 총 길이 사십칠 점 이 미터의 중량 이백 톤 규모의 발사체인데요. 지난 유월 이십이일 초속 칠 점 오 킬로미터 속력으로 상공 칠백 킬로미터에 진입했고, 성능 검증 위성을 지도 궤도에 무사히 올려놨습니다. 이로써 우리나라도 실용위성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한 세계 일곱 번째 국가가 됐습니다. 이번 누리호 프로젝트는 설계, 제작, 시험, 인증, 발사 등 모든 과정을 국내 독자 기술로 이뤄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. 발사체를 우주 궤도로 올리는 모든 과정을 순수 우리 기술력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이 우주강국을 향한 첫발을 내디딘 셈입니다. 누리호 프로젝트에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을 비롯해 삼백여 개의 민간기업이 참여했습니다. 엔진 제작과 체계 조립, 발사대 건설 등 각자 특화된 전문성을 바탕으로 누리호 개발에 동참했는데요. 대표적으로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이 꼽힙니다. 먼저 누리호 체계 총조립을 맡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삼백여 개의 기업이 삼십칠만 개 부품으로 제작한 제품을 토대로 발사체를 완성했고, 누리호 일 단 연료 탱크와 산화제 탱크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. 누리호에 탑재되는 여섯 개 엔진의 조립과 납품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총괄했습니다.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한 칠십오 톤급 엔진은 영하 백팔십 도에 달하는 극저온의 액체산소와 연소 시 발생하는 삼천삼백 도의 초고온을 모두 견딜 수 있게 제작했습니다. 중소기업들의 활약도 눈에 띕니다. 위치 파악 시스템을 개발한 덕산 넵코어스, 누리호 터보 펌프 개발에 참여한 에스에이치, 누리호 동체와 위성의 덮개인 페어링을 개발한 한국화이바, 이 밖에도 한양이엔지, 두원중공업, 스페이스솔루션, 지브이엔지니어 등이 누리호 핵심 부품 개발과 제작에 참여했습니다. 누리호 발사 성공을 계기로 우리나라의 우주 탐사 계획도 힘을 얻고 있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는 국산 달 궤도선 다누리가 우주로 향합니다. 다누리는 달을 남김없이 누리고 오라는 뜻으로 달 탐사를 위한 궤도선입니다. 다누리는 백 킬로미터 떨어진 상공에서 일 년간 하루에 열두 번씩 달을 돌며 탐사를 진행합니다. 다누리에는 고해상도 카메라와 입자 분석 장비 등 여섯 개의 탑재체가 실리는데요. 다누리의 가장 큰 임무는 우리나라가 이천삼십 년에 쏘아올릴 달 착륙 검증선이 내릴 장소를 찾는 것으로, 다누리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우리나라는 러시아와 미국, 중국, 일본, 유럽연합, 인도에 이어 일곱 번째 달 탐사국이 됩니다. 우리나라는 이천삼십 년 누리호에 무인 착륙선을 실어 달에 보낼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